안녕하세요, 김프티비입니다. 아웃라이더스에서 십이 기가가 넘는 패치가 단행이 됐습니다. 그래서 주요 내용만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먼저 제가 가장 고대하던 아이템 복구는 아직까지 진행이 되지 않고 있습니다. 그리고 언제쯤 될지 날짜도 확정할 수 없다고 하고요. 그 다음 패치가 진행되자마자 저는 업데이트를 한 이후에 플레이를 해봤는데요. 이게 뭔가 이상해졌습니다. 기존에 업데이트가 되기 전에는 제가 탐험 십오 단계에서 충분히 플레이가 가능했는데 어, 현재는 플레이가 안됩니다. 적들이 때리는 게 너무 아프더라고요. 진짜 너무 아파요. 예. <laughs> 삽시간에 죽습니다. 예. 골렘 스탠스 모드를 사용해도 죽고 뭐 여러가지 모드를 테스트 해봤는데 방어가 안됩니다. 방어가. 거기다 파이로맨서는 한 번 더 부활할 수 있는 그런 클래스 노드의 포인트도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클리어가 안되더라고요. 뭐 어찌됐든 내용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아웃라이더스 데모 버전 출시 이후부터 지금까지 뭐 인지하고 있었지만 수정을 못했던 자잘한 버그들 전부 수정한 것 같습니다. 그래도 여전히 버그는 남아있겠죠. 자, 그러면 주요 내용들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모든 플랫폼에 적용되는 일반적인 해결책 및 변경사항에 관련된 내용입니다. 플레이어가 로그인하면서 멈출 수 있는 문제를 해결했다고 하고요. 뭐 레벨 및 컷신 내에서 몇 가지 조명, 그림자 및 반사 문제를 수정했다고 합니다. 그 다음 충돌, 텍스처, 엘오디, 오오더블유 가시성 및 다양한 부동자산 고정을 포함한 일반적인 수준 개선, 그러니까 그래픽을 좀 개선한 것 같고요. 또한 플레이어가 게임 세계에 갇힐 수 있는 여러 상황을 해결했다고 합니다. 캐릭터 정렬, 엄폐물 전환, 블라인드, 사격 등 특정 위치에 대한 수많은 엄폐물 등을 수정했다고 하고요. 다음으로 십자선의 가시성이 향상됐다고 합니다. 다음으로는 사이드 퀘스트 완료 후에 아이콘이 더 이상 지도에 표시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리고 아군을 바라볼 때 십자선, 총으로 조준하는 그 십자선 있죠. 그게 사라지는 문제를 해결했다고 합니다. 뭐 아군을 볼 때 십자선 사라져도 되지 않습니까? 예, 일단은 뭐 저건 사라지지 않게 수정을 했다고 하고요. 그리고 얘네 패치 내용을 보면 주로 뭐 엣지 케이스라는 이 내용이 자주 나오는데 저게 무슨 말인지 모르겠습니다. 어찌됐든 뭐 수많은 메인 및 사이드 퀘스트에서 엣지 케이스 진행 차단 및 객관적인 문제를 수정했다고 합니다. 그 다음 캐릭터를 교체하면 플레이어 인벤토리가 손실될 수 있는 엣지 케이스 문제를 수정했다고 하는데, 아, 이게 이 문제였구나. 제가 그 파이로맨서 캐릭 중에 그 테너 모자라고 해서 카우보이 모자처럼 생긴 게 있는데 그 모자가 분명히 저한테 있었거든요. 전설 아이템. 그런데 어느 순간 없어졌습니다. 제가 그 전설 아이템을 분해를 해서 그 모드를 좀 사용하려고 그랬는데 찾아봐도 없더라고요. 얘네들이 전설 아이템을 하나 두 개씩 빼갑니다. 자, 그 다음 내용이 좀 중요할 것 같은데 뭐 over leveling 시스템, scaling multiplier가 조정되었다고 합니다. 먼저 내용부터 한번 보면요. 시스템은 당신의 평균 장비 레벨이 당신이 마주하고 있는 적들보다 최소 삼 레벨 이상 높을 때 한 레벨 후에 활성화됩니다. 이게 뭔 소리인지 모르겠어요. 일단 이제 나가는 피해, 나가는 피해니까 플레이어가 적을 총으로 쐈을 때 또는, 어, 스킬을 사용했을 때 그때 데미지를 얘기하는 거겠죠. 이 피해가 덜 감소합니다 라고 했는데 아, 체감은 안 되던데요. 그 다음은 들어오는 피해 규모를 개선하여 적 엔피씨의 위협을 완전히 제거하지 않고도 플레이어가 더 강력하다고 느낄 것입니다 라고 했는데 더 강력하게 안 느껴집니다. 굉장히 아파요. 더 아파요. 더 빨리 죽고 체력도 더 늦게 차고.
얘네는 패치할 때마다 어떻게 역효과를 나는 <laughs> 그런 능력이 있습니다. 그 다음은 시스템을 트리거하는, 어, 트리거라는 게 방아쇠 뭐 이런 거 아닙니까? 어, 트리거하는 조건이 정리되어 저레벨 무기를 사용할 때 피해 증가와 같은 직관적이지 않은 동작을 제거합니다. 뭐 일단 양해 말씀을 먼저 드리면 이 번역기로 돌려진 내용을 제가 어, 읽어드리는 거기 때문에 내용 전달에 조금 문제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저도 읽어봐도 어, 이해가 좀 안 되는 부분들이 몇 개 있어요. 자, 다음은 콘솔인데요. 콘솔에서 유아이 스케일 옵션이 설정에 추가됐다고 하고요. 그 다음 플레이스테이션에서 이거 그대로 읽어드리면 터치패드 swipe의 감도를 줄였습니다. 번역 이거 제대로 된 거 맞습니까? 자, 뭐 자동 번역이 뭐 그렇겠죠. 다음도 플레이스테이션 관련 내용인데요. 오프닝 시네마틱 이후에 발생할 수 있는 충돌 문제를 해결했다고 하고요. 그리고 다음은 모든 플랫폼에 적용되는 멀티플레이어 해결 및 변경사항에 관련된 내용입니다. 클라이언트가 호스트에 참여하지 못하게 할 수 있는 버그를 수정했다고 하고요. 아, 이 또 이거 멀티플레이어 하니까 생각나는데, 멀티플레이어 이게 보면 대화가 안 되고 음성도 안 되잖아요. 그런데 이 멀티플레이어에서도 굉장히 비매너 행동을 할 수가 있더라고요. 제가 좀 당했는데 이 플레이 하다가 어, 탐험 모드를 다 완료를 했어요. 완료를 하고 상자를 먹기 전에 추방을 시키더라고요. 아, 얼마나 억울한지. 그러고 나서 다시 게임 계속하기를 눌러봐서 야영장에 가봤는데 상자가 없어요. 야, 아이템을 못 먹었습니다. 그러니까 게임 끝내고 바로 게임 클리어가 되는 순간 추방을 해버리면 아이템을 못 먹습니다. 어, 이런 짓 하지 마세요. 예, 굉장히 마음 아픕니다. <laughs> 아이템 못 먹었어요. 자, 다음은 호스트가 게임을 로드하는 동안 인터넷 연결이 끊어지면 클라이언트가 손상된 로비로 로드될 수 있는 버그도 수정했다고 하고요. 호스트가 다른 클라이언트가 잠금 해제하지 않은 스토리 포인트를 선택할 수 없는 문제를 수정했다고 합니다. 자, 이제 캐리가 가능한 거죠. 뭐 전에도 가능했는데 여전히 가능합니다. 그 다음 서로 세션에 참여하려는 플레이어가 세션 참여 대기 중 화면에서 멈추는 버그를 수정했다고 합니다. 저도 저런 경우는 굉장히 자주 겪었는데요. 한 세 번, 뭐 다섯 번에 한 번 정도? 그러니까 세션 참여 대기 중에서 그냥 계속 진행이 안 되는 그런 문제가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엑스박스에서는 무작위 팀 참여 또는 인터넷 연결 오류 문제를 해결했다고 하고요. 다음은 모든 플랫폼에 적용되는 장비, 기술 및 개조 사항들인데요. 음, 제작 관련해서 레어 등급의 아이템을 에픽으로 개선할 때 에픽 장비 레벨을 일에서 삼십 레벨까지 올리는 비용이 좀 낮아졌다고 합니다. 그래서 게임 초반에 더 저렴한 비용으로, 어, 장비를 제작할 수 있게 됐고요. 음, 플레이어보다 높은 레벨의 장비에서 스킬 데미지 개선 모드를 더 낮은 월드 티어에서 사용할 때 실제로 데미지를 줄이는 버그를 수정했다고 합니다. 다음은 캐릭 관련인데요. 트릭스터 캐릭이 그 순간이동 하는 스킬이 있죠. 영어로는 뭐 Hunt the Prey라고 그러는 것 같은데, 어, 이 스킬을 사용할 때 나타났던 버그들을 수정했다고 합니다. 다음은 파이로맨서 관련인데요. 파이로맨서의 Feed the Flame, 어, Feed the Flame이 아마 열파 스킬일 것 같은데요. 이 열파 스킬이 스크리처스의 재상태 효과를 적용하지 못하는 버그를 수정했다고 합니다. 뭐 스크리처스가 뭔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재, 제로 되는 애쉬 상태, 예, 엣지 상태 효과를 적용하지 못하는 버그를 수정했다고 하고요. 파이로맨서의 불사조 스킬 있죠. 그 클래스 노드에 보면 불사조 둥지에 포인트를 줄 수가 있는데, 저도 불사조 둥지에 포인트를 주고 나서 그게 적용될 때 보면 체력이 백 퍼센트로 회복돼서 부활이 되더라고요. 그런데 원래는 이제 오십 퍼센트만 채워지게 돼 있거든요. 이제는 올바르게 오십 퍼센트만 아, 부여된다고 합니다. 그 다음 파이로맨서가 열폭탄 스킬을 사용 후 엄폐물을 빠져나가던 문제를 수정했다고 하고요. 뭐 엄폐물 뒤에서 제가 열폭탄 스킬을 사용해 본 적이 없어서 잘 모르겠습니다. 하여튼 저런 문제가 있었다고 하네요. 다음은 라바리치 전설 장비 아이템의 파이로맨서 부츠에 적절한 모드가 포함되지 않던 문제를 수정했다고 합니다. 근데 이게 번역이 좀 잘못된 것 같기도 하고, 뭐 적절한 모드가 포함되지 않던 문제가 아니고 어떤 특정 모드가 장착이 안 됐던 문제인 것 같은데, 뭐 일단 번역한 내용으로는 그렇게 뜻을 명확하게 이해하기 쉽지는 않습니다. 자, 다음은 데바스테이터. 인내 보호막 모드의 피해 감소 버프가 골렘 효과가 사라진 후 올바르게 종료되지 않는 버그를 수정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데바스테이터스의 엑스트라 퀘이크 모드의 버그를 수정했다고 합니다. 어, 때때로 전투가 끝날 때 한 개 이상의 추가 스킬 활성화를 제공하는 문제가 있었는데 이걸 수정한 것 같고요. 무한매스 스킬의 영향을 받는 루커가 플레이어 아래로 걸을 때 플레이어 위에 다시 나타나던 버그를 수정했다고 합니다. 벽에 돌진할 때 발생할 수 있는 충돌을 수정했다고 하고요. 그 다음 볼더 대시. 볼더 대시가 이제 공중에 떠서 슬램하는 그 스킬인 것 같습니다. 이 스킬을 사용하여 의도하지 않은 위치에 도달할 수 있는 문제도 해결했다고 합니다. 다음은 테크노맨서인데요. 이전 패치에서 변경된 미니건 모드 마사크레의 지속시간이 원래 값으로 되돌려졌지만 이제 최대 여섯 번까지만 중첩된다고 하고요. 스킬을 통해 적을 처치하면 Toxic Raid 방어구 모드가 제대로 작동하지 않는 버그를 수정했다고 합니다. 테크노맨서가 Tools of Destruction과 Pain Launcher를 동시에 사용하면 주무기에 붙어있는 버그를 수정했다고 합니다. 둘 중에 하나가 이제 주무기에 붙어서 작동을 했나 보죠. 어, 멋있었겠는데? 저거 수정하지 말지. <laughs> 자, 뭐 그런 버그를 수정했다고 합니다. 마우스 휠을 사용하여 스킬을 중단하면 근접 또는 추가 스킬 사용이 금지되는 파괴 도구의 버그를 수정했다고 하고요. 퍼페츄 모바일 무기 모드가 테크노맨서의 파괴 도구 미니건 탄약을 보충하는 버그를 수정했다고 합니다. 아, 이런 버그는 수정하지 말지. 그리고 테크노맨서의 포탑을 수직 표면에 배치할 수 있는 버그를 수정했다고 합니다. 수직 표면에도 저게 부착이 됐었는가 보죠. 그리고 에이아이가 생성되기 전에 터렛이 생성된 경우 에이아이가 테크노맨서를 무시할 수 있는 <laughs> 버그를 수정했다고 합니다. 야, 그러면 천하무적이 될 텐데 테크노맨서가 그래서 강했구나. 아, 테크노맨서가 어쩐지 세더라고요. 자, 엑스박스에서는 배치된 테크노맨서 포탑이 이제 체력바를 올바르게 표시하도록 수정했다고 하고요. 어, 플레이스테이션에서는 일부 애니메이션을 수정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장비 및 개조에서 해당 샷이 킬링 샷인 경우 특정 모드가 one shot, one critical shot 효과를 제대로 실행하지 못하던 버그를 수정했다고 합니다. 아, 모드에 이제, 아, 이 내용이 이제 모드, 모드 관련인 것 같은데, 모드에 뭐 킬링 샷 또는 킬링 샷이면 저걸 처치했을 때죠. 뭐 그런 경우 특정 모드 One shot one critical shot 효과를 제대로 나타내지 못하던 그런 버그를 수정했다고 하고요. 아, 그 다음에 비상태세, 이거 한참 재밌었는데 어쩐지 이 비상태세 모드의 데미지 감소 버프가 올바르게 종료되지 않는 버그를 또 수정했다고 합니다. 이런 건 빨리빨리 고치네? 다른 건 <laughs> 빨리빨리 수정을 안 해주면서 이런 거 왜 이렇게 빨리 고치지? 어, 얘네 희한한 애들이네. 다음은 Anomaly Surge Tier 원 모드가 예상대로 작동하지 않는 모드를 수정했다고 합니다. Anomaly Surge Tier 원, 이거 한글로 모드 이름이 변경되면 좋은데 이게 또 어떤 모드인지 다 찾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전설 세트 보너스가 방어구 세부 정보에서 올바른 아이템이 활성화되지 않는 문제를 수정했다고 하고요. 폭풍 채찍 모드를 사용할 때 화면에 밝은 빛이 나타나는 버그를 수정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플레이스테이션에서는 에녹의 유산 업적이 제대로 잠금 해제되지 않는 버그를 수정했다고 하고요. 그 다음 이제 여캐, 여성 캐릭의 장갑, 장갑의 그 시각적인 효과를 좀 수정한 것 같고요. 다음 내용은 이제 모든 플랫폼에 적용되는 적 보스 및 엔피씨 관련 내용인데요. 이제 에이아이 저격수가 플레이어에게 공격을 피할 시간을 더 많이 제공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패치되기 전에 플레이를 해보면 저격수가 진짜 와, 에이아이도 그렇게 맞추기 힘들 거예요. 아마 엄폐물에 있다가 구르기로 구르는 그 와중에 헤드샷을 맞추거든요, 얘네들이. 저건 진짜 불가능하지 않나요? 너무 정확합니다. 너무 정확하게 헤드샷을 땅땅 때리는데 저건 좀 수정이 됐어야 했습니다. 자, 다음은 스타그레이브 원정대에서 생물이 밀쳐내는 양을 줄였다고 합니다. 그 다음 이제 스폰 사이에 더 큰 지연이 있고 문제를 일으키는 생물의 수를 감소시켰다고 하는데, 어, 스타그레이브를 한번 플레이를 해봐야겠지만 에녹 아치기를 플레이해봤을 때 느낌으로는 아, 큰 차이는 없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 메인 퀘스트 보스 관련 내용들인데요. 자잘한 버그들을 좀 수정한 것 같습니다. 녹아내린 아카리, 녹아내린 아카리면 거미, 거미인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크리살로이드, 야각, 이 세 개의 보스에서 발생하는 버그를 좀 수정했고요. 그 다음에 버서커 경로 최적화라고 해놨는데 버서커가 이제 근접 공격하는 그 몹을 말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버서커 경로 최적화, 스킬 사용, 플레이어에 대한 반응 및 적절한 공격을 포함한 에이아이 수정. 아니, 기존에도 굉장히 적절하게 공격을 잘 했거든요. 근데 그걸 더 강력하게 만들었다 뭐 그런 얘기인 것 같은데 어쩐지 플레이하기가 쉽지 않더라고요. 그 다음에 모든 플랫폼에 적용되는 일부 퀘스트 내용도 수정을 했습니다. 어, 퀘스트 진행할 때 퀘스트가 진행이 잘 안 되거나 내비게이션이 올바로 작동하지 않는 문제들을 좀 수정을 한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컨텐츠 진행 시 나타났던 오디오 또는 대화하고 해상도 문제도 해결을 했습니다. 다음 내용은 기타 변경사항 및 사소한 버그에 관련된 내용인데요. 보관함과 인벤토리가 가득 찼을 때 받은 편지함에서 항목을 받을 때 보호 기능이 추가됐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어, 인벤토리도 꽉 차 있고 보관함도 꽉 차 있을 때 드랍된 아이템이 이제 들어갈 데가 없다 보니까 받은 편지함으로 받게 되는데 그럴 때 뭐 사라지지 않고 제대로 받을 수 있는 그런 기능이 추가된 것 같고요. 자, 그리고 다음은 역사가, 현상금, 그 다음에 사냥꾼, 이 퀘스트 라인에서 여러 전설 보상을 얻을 수 있는 협동, exploit이 수정되었다고 합니다. 자, 다음은 피씨에만 추가되는 내용인데요. 구성에 사용할 수 있는 에프오브이가 구십에서 백삼십으로 증가했다고 합니다.
이 에프오브이가 뭔지는 잘 모르겠지만 설정에 그래픽에 들어가 보면 가끔가다 에프오브이라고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런데 저 수치가 구십에서 백삼십으로 증가했다고 하니까 뭐 좋은 거겠죠. 다음은 플레이어 시스템에서 오래된 크래쉬 덤프가 제대로 삭제되지 않는 문제를 수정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쓸데없는 파일이 안 지워지던 문제를 수정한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키 바인딩이 좀 추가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 플레이어가 메뉴를 열 때까지 게임이 플레이어를 육십 프레임으로 잠글 수 있는 문제를 수정했다고 하고요. 플레이어가 더 높은 프레임 속도를 선택한 경우에도 컷신이 육십 프레임으로 고정되는 버그 또한 수정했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스팀 컨트롤러에 대한 지원이 추가되었다고 하고요. 다음은 레이저 시냅스가 시스템에 설치된 경우 발생할 수 있는 충돌을 수정했다고 합니다. 레이저 시냅스는 레이저 장비 뭐 이런 걸 사용할 때, 어, 추가된 기능인가 봅니다. 그 기능들하고 충돌하는 문제를 수정한 것 같은데 저는 레이저 장비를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어, 알 수가 없습니다. 자, 다음은 이름이 좀 긴데요. Laser Chroma Cinematic Ambient Awareness, 뭐 이렇게 긴 이름을 가진 이 awareness가 아, 모니터를 전환한 후 작동하지 않는 문제를 수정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레이저 크로마 효과의 기능이 향상되었다고 하고요. 자, 이상으로 사월 삼십일에 진행된 패치 내용을 한번 살펴봤는데요. 뭐 자잘한 버그들을 많이 수정을 하긴 했지만 멀티플레이어를 한번 진행해 봐야, 어, 패치의 효과를 제대로 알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전체적인 패치 내용을 봤을 때는 플레이어가 탐험 모드를 진행하는 데 있어서 조금 더 수월해져야 정상인데 전혀 그렇지 않다는 문제점이 있고요. 그리고 패치 내용을 통해서는 명확하게 이해할 수 없는 부분이 있는데 그게 아마 모드 관련 내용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모드들이 전반적으로 좀 너프가 된 거 아닌가, 또는 뭐 기존에 있던 버그들이 수정이 됨으로 인해 가지고 자신이 플레이하는 캐릭에 그 모드를 적용했을 때 자신의 캐릭이 전보다는 좀 약하게 느껴지게 된 것 같습니다. 아웃라이더스 패치 내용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